태양이 다시 떠오르는 자리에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을 맞이하며 한 해가 저문다는 것은다시는 되돌릴 수 없는 시간이 지평선 너머로 사라진다는 뜻이다. 밤이 깊어질수록사람들은 하루를 돌아보고 한 해의 무게를 조용히 내려놓는다. 그리고 마침내 어둠을 가르는 첫 빛을 기다린다. 일출은 늘 같은 자리에서 떠오르지만 그 빛을 맞이하는 우리의 마음은 해마다 다르다. 누군가에게는 긴 기다림의 끝이고 누군가에게는 너무도 짧게 스쳐간 시간의 경계일지도 모른다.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지만 체감은 마음의 그릇에 따라 달라진다. 지루함으로 늘어지는 날도 있고 눈 깜빡할 새 사라지는 순간도 있다. 그러나 한 해라는 시간은 모든 이에게 같은 약속으로 다가온다. 그래서 우리는 묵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한다. 그것은 단순한 달력의 교체가 아니라 삶의 방향을 다시 세우는 의식에 가깝다. 새해의 첫 아침, 사람들은 자연스레 동쪽 하늘을 바라본다. 태양이 떠오르는 그 순간 어둠은 물러나고 빛은 아무 조건 없이 세상을 비춘다. 태양은 말이 없지만 늘 같은 방식으로 생명을 깨운다. 바다 위에서도 땅 위에서도 땅속에서도 하늘에서도 모든 생명은 그 빛을 받아 다시 숨을 쉰다. 그래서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두 손을 모은다. 특별한 종교가 없어도 정해진 말이 없어도 태양 앞에서는 경건해진다. 새해의 소원은 저마다 다르겠지만 그 중심에는 언제나 하나의 바람이 있다. 어제보다 나은 오늘, 지난해보다 밝은 내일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 소박한 인사에는 삶의 흐름이 막힘없이 트이고 운이 밝게 열리기를 바라는 깊은 염원이 담겨 있다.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태양처럼 기상이 넘치고 쉼없이 앞으로 나아가되 주변을 고루 비추는 따뜻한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한다. 어둠 뒤에 반드시 빛이 있듯 우리의 삶 또한 다시 떠오르는 태양과 함께 새로운 길을 열어가기를 기원한다.